어?
음. 까꿍.
콩.
승혁이 건 완전 크네.
아빠.
음.
아빠. 콩.
까꿍.
깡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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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승찬아, 넌 뭐하니? 승찬이 그만.
이거 사진 봐.
음. 그만, 승찬이 그만. 아빠 주세요. 아빠 주세요. 아빠 주세요. 배승찬.
여기 있지요. 여기 있지요.
배승찬 이제 그만. 이제 그만. 그만. 주세요. 주세요. 배승찬 주세요. 승찬이 주세요.
나 찍어.
음.
여기 있지요.
음, 우리 승혁이 아 예쁘다.
여기 있지요. 여기 있지요. 여기 있지요.
승찬이도 여기 들어가서 까꿍 해봐. 승찬이 거에 들어가, 승찬이 거.
어, 깍꿍.
어, 저기 들어가서 승찬이 거 까꿍해.
깍꿍. 아빠, 아빠, 아빠.
응.
아빠 이거 좀 봐봐.
저기 들어가서 여기 승찬이 거.
깍꿍.
승찬이 거 저기 있잖아. 저기 올라가 봐. 어? 여기 승찬이 거 저기 있어. 까꿍해. 그거 뭔데? 어? 뭐?
이거 완전
어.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어. 거기 승 형아 거야.
너는 너무 커.
어. 또 멍멍이처럼 바뀌었다. <laughs> 우리 승혁이 멍멍이. <laughs>
집 다 만들었네?
음.
깡,
어, 승찬이 봐. 다 부시고 있어.
좀 뛰어서 아, 띠리띠리
그것도 동영상이 돼?
어.
가는야. 깡, 종깡, 좀 뛰어서 아, 티.
밀면 안 되지, 승혁아.
아빠, 아빠, 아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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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왜? 왜, 왜, 왜? 뭐, 뭐, 아빠 뭐.
아빠, 아빠, 아빠,
음, 알았어.